오늘도 밭에 나온 노부부. 우직하게 땅만 보고 한 세월을 살아온 촌부다.
그전에는 이 옥수기를 맷돌에다 갈아가지고서는 밥을 해 먹었거든.
네.
그래서 그때는 값이 많았는데 지금은 쌀밥도 안 먹잖아. 또 올챙이 모양 그렇게 돼서 올챙이 국수라고 그러는데 저기 이 플라스틱 바가지인데도 만들면 되지.
하루에 갖다 놔요? 어? 여봐!
아니 저기 다른데 거기 그냥 갖다 놔.
에휴, 지겨.
나이 많은 영감이 쉬질 않으니 할멈도 쉴 수가 없다. 12살부터 지게를 지었다는 영감님. 꼬부랑 할배가 되어서도 가을거지는 지게로 한다.
아니, 숨이 많이 차세요?
아, 숨도 차고 왜 가다가 자꾸 끌고.
100년이 넘게 살았으니 평생 해온 일도 숨이 찬다.
밤 왜 주세요?
어?
밤을 저를 왜 주세요?
아까 그 가서 뭐 까놓은 걸 뭐 신이 주지.
할아버지 104세가 맞으세요?
예. 맞죠.
103살인가? 4살인가? 난 88.
같이 사는 지가 68년이야.
104세 영감님과 88세 할머니의 옛 이야기 지질대는 가을날이다.
왜세요?
일찍 왔네.
예.
동도 트기 전 노부부의 하루가 시작됐다. 104세 영감님은 매일 아침 거실에 놔둔 요강을 화장실에 비우는 일로 시작한다.
자는데 빼놓으라고 했지. 응.
여러분 제 말 들려요? 더 잘 들려요?
더 크게 들리지.
이렇게 산촌의 아침이 열린다. 마당의 만년 가수 암탉도 기상한 아침. 아직 살림 은퇴를 못한 88세 안주인이 곰실곰실 아침밥을 짓는다. 차는 호박볶음을 낼 모양.
그 뭐예요, 할머니?
다시다.
다시다.
이젠 입이 망가져 간을 못 맞춘다는 할매는 밥할 때마다 곤혹이란다.
방위사업청은 뒤늦게 AESA 레이더를 독자 개발하고 나머지 기술은 F4와 F5기가 점차 퇴역하면서 오는 2018년부터 F-35A와 공중급유기를 예정대로 도입. 국정감사장에서 문제가 없다고 큰소리쳤던 공군 측도 도움을.
노부부의 아침상. 그야말로 시골 밥상이다. 영감님은 새로운 호박볶음부터 맛을 본다.
잘 됐지? 응, 맛있어. 콩가루. 콩가루지 뭐. 소금 좀 넣고.
요즘 밥상에 자주 오르는 콩가루.
맛있어 아주.
자꾸 입맛이 없다는 할멈은 찬물에 밥 말듯 콩물에 밥을 한술 말아 후루룩 넘긴다.
그러죠?
68년을 같이 해 먹고 살았는데, 그러면 상관 안 그랬지. 근데 요새는 음식 솜씨 없다고 야단을 자꾸 하잖아. <laughs>
이거 한 그릇 다 드시는 거예요?
다 먹어야지.
안 씻고 손맛을 타박하면서도 고봉밥을 다 드시는 영감님. 오늘도 밥심으로 산다.
해가 하늘의 구름도 마르게 한 7월.
아, 천천히 나가요, 또.
됐어.
이 양지기가 어디 갔지?
손녀딸의 아들, 그 손자님이 와서 벗어놓고 간 거 신지요 뭐. 예.
에, 여기 아프셔갖고.
아, 다리가 아프니 그거 하면 좀 낫까 하고 뭐 진찰도 없이 그냥 내 혼자 생각으로.
104세 농부는 오늘도 어제처럼 일하러 간다.